일요일인 오늘 하루도 비교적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대체로 맑지만 동해안 지역은 흐리고 곳곳에는 오후까지 눈이나 비 내리겠는데요. 특히 강원 산지에는 눈이 쌓이거나 얼어서 빙판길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아침도 대부분 지역이 영상권에서 하루를 시작한 가운데 한낮에는 서울과 대구 12도까지 기온 오르면서 비교적 포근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권, 전라권은 대체로 맑겠고요. 강원 영동과 경상권은 대체로 흐리겠는데요. 동풍의 영향으로 오후까지 강원 영동 중남부에는 1에서 3cm, 경북 북동 산지에는 1cm 미만의 눈이 내려 쌓이거나 5mm 미만의 강수가 예상됩니다. 특히 강원 산지에는 눈이 쌓이거나 얼어서 빙판길 나타나는 곳 많겠고요. 경기 동부와 강원 내륙에는 새벽 사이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도로 살얼음 생기는 곳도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동해상과 남해 동부, 제주 먼바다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한 서해 남부 남쪽 먼바다와 동해 남부 해상, 남해상, 제주도 해상에는 내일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3에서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당분간 큰 추위 없겠지만 잦은 눈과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화요일에는 새벽부터 제주를 시작으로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겠고요. 목요일에는 경상도를 제외한 전국에 눈 또는 비가 내리겠고 전라도와 제주도에는 금요일까지 내리겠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후반부터는 다시 강추위가 찾아오겠으니 추위 대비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추위 걱정도 없고 대기질도 청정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창문을 활짝 열고 실내 환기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